신앙의 성숙. 젖먹던 아기가 자라매 먹는 것도 달라진다. 몸이 장성하는 만큼 필요한 영양소도 다르다. 장성해서 아기처럼 젖을 먹을 수 없고 아기때의 행실을 할 수 없듯이 신앙생활에도 초보때의 말씀과 행실, 장성했을 때의 말씀과 행실이 있다. 말과 행실과 사랑과 믿음과 정절에 있어서 믿는 자에게 본이 되어 읽는 것과 권하는 것과 가르치는 것에 전심전력하여 너의 성숙함을 모든 사람에게 나타나게 하라. 이것을 행함으로 네 자신과 네게 듣는 자를 구원하리라. 우리가 다 하나님의 아들을 믿는 것과 아는 일에 하나가 되어 온전한 사람을 이루어 그리스도의 장성한 분량이 충만한 데까지 이르니라. 아멘.